나의 그대여 날 떠나지 마요. 하고 싶었던 그 말 말할 수가 없어서.
횡단!
횡단 해볼까요? 횡단 한번 쳐볼래요? 어떻게 치시는지. 기본 횡단을 한번 놔볼 테니까. 횡단이 괜찮죠? 치기가? 나이스. 횡단 칠 때 원래 이 속도가 좋으세요?
원래 빨리 치고 싶은데 잘 안 돼요.
아, 더 빨리 치고 싶은데 이 정도 속도까지밖에 안 나온다?
네. 와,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면은 그렇게 치고 싶은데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소연 씨가 그립이 좀 되게 단단한 편이어서 순간적인 속도를 내기에는 조금 불리해요. 근데 원래 횡단을 이렇게 펌으로 치시는 분들이 훨씬 더 안정적이에요.
이렇게.
네, 안정적인 건데 그 상태로 속도를 내는 것 자체가 좀 어려워요. 얘가 이렇게 손목이 움직이는 걸로 따지면은 이게 훨씬 더 원활하다는 거죠. 펌을 안 한 상태가. 순간적인 속도를 준다? 손목을 움직인다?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이렇게 빼자마자 한번 탁 하고 넣어볼래요? 제가 그립을 이렇게 닫고 있다 치더라도 이렇게 제가 지금 펌 그립을 했잖아요. 얘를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렇게 넣지 말고 이런 그림으로 넣는 게 아니라 얘를 이렇게 그냥 가볍게 가볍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가 여기서 빼자마자 이렇게 들어가요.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손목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림으로 잡혀요. 그리고 속도감이 확 살거든요. 움직이세요. 팔을 손에 힘을 빼주고 그 상태로 넣자마자 탁 나가보세요. 네, 그런 느낌이 훨씬 빠르죠 지금.
오, 예. 오.
예, 되셨죠? 한 번에 되죠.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속도를 많이 올려줬을 때 세칸 기울기를 제자리를 봐요.
두께는 어느 정도 쳐요?
그리고 4분의 1과 3분의 1 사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보통. 이게 딱 일자 선상으로 잡히는 게 이게 세칸 기울기 선상에서 제가 이거 공과 공 이렇게 이었을 때 세칸 기울기 선상에서 쟤를 4분의 1 두께, 3분의 1 두께 사이로 이렇게 잡아놓고 무회전 주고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쳤어요.
네.
제가 이렇게 쳐놓으면 거진 제자리로 오죠.
네.
그죠? 제가 여기서 거진 제자리로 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거보다 얇은 두께 있죠.
네.
4분의 1 두께 선상보다 조금 미세하게라도 얇던가 4분의 1 두께던가. 그럼 조금 내려가요. 제가 세칸 기울기 선상에서 조금 안쪽으로 내려가는 느낌만 나요. 보여드리면 조금 얇은 두께 잡아놓으면 조금 내려가죠.
네.
반칸까지 못 내려가고. 그럼 제가 이 상태에서 제가 아까 그 3분의 1이 됐든 4분의 1이 됐든 아주 부드럽게 쳐갖고 요거 내진 요거였어요.
네.
그죠? 근데 얘가 이 상태에서 얘를 향해서 탕 하고 공을 쳤단 말이에요. 그럼 얘가 이렇게 맞고 이쪽으로 가는 분리도 크겠죠.
네.
일로 가는 분리도 크고 여기서 반발이 세죠. 그럼 이제 거의 대부분 이런 식으로 내려오게 된단 말이에요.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이제 아까 소연 씨처럼 속도가 좀 느려지면은 이제 이런 느낌으로 내려오겠죠. 그리고 속도감이 느려지면은 조금 불리해질 것이고, 이 공을 치는 데 있어서. 대신에 소연 씨한테 제가 공을 놔드린 거 어떻게 놔드렸냐면 이렇게 놔드렸어요.
이렇게 내려왔을 때 내가 여기서 일자로 이렇게 안 내려온단 말이에요. 여기서 살짝 휘어짐이 생겨요. 이렇게 내가 이쪽으로 가고 싶어하는 힘이 계속 있다 보니까 속도가 조금 느려졌을 때 이렇게 휘어짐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럼 입사각이 이렇게 변해서 대충 이런 입사각이 잡혀요. 이 입사각이 잡힌 이후에 나 계속 절로 가고 싶대요. 내가 이쪽으로 밀어놨잖아요, 공을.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또 살짝 휘어서 들어가요. 이렇게 살짝. 그래서 이렇게 아까 전에 요 있는 공이 안 맞고 이렇게 맞았잖아요. 예. 그래갖고 이 지그재그 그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소연 씨는 이 정도를 기준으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세칸 기울기에서. 그럼 속도에 따라서 당연히 달라지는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반발도 세고 일로 커지는 분리도 있고, 여기서 반발도 중요하지만 여기서도 반발이 날 수 있는 속도로 치잖아요. 그럼 1, 2까지 못 내려가요. 2에서부터 이쯤 돼갖고 공이 이렇게 다시 들어가요. 속도가 느려지면서. 횡단의 원리는 그거예요. 어느 순간 언제 느리게 할 건지. 느려지는 순간서부터 앞쪽으로 가려는 전진력이 점점 점점 표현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이라 치면은 소연 씨는 그냥 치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있다 치면은 속도를 더 올려줘야 돼요. 내지는 역회전을 가미하면 되겠죠, 이제부터. 근데 역회전을 많이 가미해버리면 얘 두께를 못 써요. 두께가 좀 두껍게 3분의 1 두께가 맞으면 이렇게 뒤로 많이 빠져버릴 거 아니에요. 그런 상황이라 치면은. 그죠? 얘가 그냥 치면은 이렇게 올 건데 속도를 올리면 이렇게 왔대요. 근데 역회전을 줬어. 그럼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공이. 그럼 이제 입사각이 만들어지기가 너무 어렵겠죠. 예측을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그럼 이제 역회전을 진짜 느낌만 줘야겠죠. 이렇게 뺄 수 있는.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빠질 거고, 여기서 속도 올라가면 다시 이 원자리 제자리쯤 돌아갈 거고, 직접 맞거나 일로 내려와서 이렇게 맞거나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리고 두 가지를 다 해보세요. 속도를 올리는 것도 하나 해보시고, 역회전을 미스팁을 주는 것도 한번 해보시고. 요 정도 속도 나와야죠, 적어도. 속도감이. 아무리 못해도 얘가 4단 이상은, 원래는 5단까지도 봐야 돼요. 5단 방수까지도. 근데 이런 공들은 방수 노리고 칠 공은 아니에요. 솔직히 무조건 3단으로 맞힐 공들이에요. 기울기가 좋으니까. 근데 혹시라도 기울기가 안 좋거나 이제 진짜 얇게 쳐야 되는 상황들이 있어요. 키스를 빼려고. 만약에 공이 3칸 정도 언저리에 있으면 키스가 되게 많은 상황이에요. 이렇게 오는 키스가. 내가 기울기가 3칸이고. 그래갖고 얘를 최대한 얇게 맞추고 이제 반발을 더 세게 일으키는 거죠. 그럼 5단 방수까지 이런 공들을 보고 친다고요. 제가 이렇게 공을 놓고 반발을 일으켰을 때 5단 방수까지 6단 방수까지 잘게 쪼개는 이런 느낌을 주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그럼 나중 가서 내려가죠, 지금 공이. 이렇게 우당탕탕탕 하다가. 그 우당탕탕탕 하다가 나중 가서 내려가는 의미가 여기서 탕 하고 반발이 일어나서 엄청 빠르게 여기를 부딪히기 때문에 못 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탕 또 해버려. 그럼 여기서도 못, 왜? 그럼 이제 여기서도 거의 일자 일자로 진행을 하는 거죠. 그럼 탕탕, 예, 어느 순간에 이제 느려지는 순간서부터 앞쪽으로 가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상황은 특수하게 키스가 있는 상황이니까 그렇게 친다 치고, 이렇게 있다 치면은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반칸 내려가는 거를 기준을 잡았어요. 지금 저희는 무회전차를 주시고 너무 위에 안 줘도 돼요. 너무 위에 주려다 삑사리 나니까. 네. 지금 나쁘지 않잖아요, 지금.
네.
그죠? 지금 이제 두께가 조금 두꺼워서 좀 안정적인 속도였어요. 그리고 이것도. 네, 두께가 조금 두껍긴 했는데 이 정도 느낌이면 3분의 1 정도 두께는 나와요, 지금. 수현 씨가 기준 잡은 게 3칸 정도를 잡았단 말이에요. 3칸에 반칸 정도 내려가는 거를. 기준을 그렇게 잡았죠, 지금.
네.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속도가 느려지면,
더 내려가게.
그쵸, 더 내려가겠죠. 느려지면 한 칸 내려간다 생각하면 되겠죠.
아니면?
예, 이렇게 있는 상황은 속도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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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쳐갖고 4단을 칠 이유가 없잖아요. 예. 이런 느낌으로 가겠죠, 지금.
음.
예. 지금도 조금 두껍긴 해요.
네.
네. 근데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속도를 더 빠르게 올리면 이제 제자리로 돌아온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예. 얘는 뒤가 빠질 데가 없으니까 제가 속도를 느리게 했어요. 지금 이렇게 있는 공을. 근데 똑같이 한 칸을 내리는 상황인데 얘가 이렇게 있다 쳐볼게요. 똑같이 한 칸을, 예, 똑같이 한 칸을 내리는 상황인데 이렇게 한 포인트 정도를 여기서 이제 여기서 따져야죠.
네네.
여기서 따지면 대충 이런 라인 걸릴 거 아니에요.
네.
이렇게 있을 때는 원래는 이걸 지그재그를 봐주면 좋아요. 원래는 봐주면 좋은데 이렇게 있을 때 내가 자연스럽게 내려서 자신 있게 3쿠션으로 딱 맞출 수 있으면 그러면 괜찮죠. 원래 여기 있는 공도 맞았는데 여기 있는 공 안 맞으라는 말이 안 되잖아요.
네네.
근데 그렇게 치기가 조금 불안하다.
네.
내가 그렇게 치기가 좀 뭔가 불안해서 4단까지 노리고 싶다 라고 하면 이제 느낌팁이나 원팁 주고 치면 되는 거예요. 세 칸 정도 기울기 선상을 잘 네, 세 칸 기울기 잘 잡아놓고, 네, 뭐 요런 비슷한 속도 언저리예요, 지금.
네.
언저리는 비슷하게 가잖아요, 지금. 아까 여기 있을 때도 여기로 맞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요 공이 좀 이렇게 있었으면 이게 맞는 상황인 건데 이게 정밀하게 이렇게 쪼갠다는 건 진짜 어려운 거죠. 그리고 이렇게 속도를 느리게 하는 경우는 뒤에 빠질 방수가 없을 때.
음.
자, 그럼 제가 세 칸 기울기에서 그럼 세 가지의 기준을 잡았잖아요.
네.
근데 이 공이 이렇게 돼 있으면 한 칸을 내리는 상황이 아니죠.
네.
그죠? 얘가 여기를 맞고 이렇게 들어와야 되니까 저 안쪽까지 깊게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그죠?
조금 더 내려가는 거.
더 내려가는 상황이죠. 이만큼 내려온다고 생각을 해줘야겠죠.
네네네.
조합을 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생각을 했을 때 회전을 주고 빠르게 쳤더니 원래 여기 있는 공을 또 맞출 수 있는 속도라 치면, 그죠? 거기에서 조합을 시키면 되는 거예요. 내가 회전을 좀 더 주고 두께를 좀 더 써서 내가 첫 스타트를 좀 뺐다가 넣는다던가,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이죠. 원래는 이게 뺐다가 넣으면 이제 입사가 이게 커지잖아요.
네.
이렇게 입사가, 그죠?
여기서 내려.
이게 좁게 가는 것보다 이게 크게 가는 게 더 좋잖아요. 그럼 회전을 주고 내가 좀 뺐다가 들어간다 생각하고 가던가, 아니면 진짜로 이렇게 놓고 이렇게 가던가, 무회전을 주고 친다 치더라도 이렇게 가던가. 그러니까 뭐 어떻게 조합을 하냐 하는 거는 누구의 뭐 방법이 옳다 그르다가 아니에요. 내가 이용하면 돼요. 내가 어떻게 치는 거는 이용을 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이해되셨죠?
네.
네. 내가 속도를 줄이고 싶지가 않아요.
네.
불안하단 말이에요. 지금 저기 직접 맞을 것 같고. 저도 지금 불안해서 치면서. 그럼 이제 회전을 주고 이렇게 뺄 때 좀 많이 뺐다가 여기서 이렇게 그림을 생긴다 생각을 해주고, 예, 저기서 들어간다 생각을 하고, 속도를 너무 빨리 올리진 않고 회전을 좀 주고 두께를 좀 써야지 많이 뺄 수 있겠죠.
여기서 이렇게.
두께를 좀 쓰고 이렇게 뺐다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오케이?
네.
예. 그리고 조합이에요, 다. 어떤 식으로 쳐야 된다는 걸 계속 익혀가는 게 좋아요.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치고, 어떤 상황에서 또 어떻게 치고. 이렇게 기준이 많이 늘어나는 게 좋은 거예요. 그리고 횡단 연습하실 때 두께감이라고 했잖아요. 처음엔 두께를 편하게 놔두세요. 3포인트 정도로. 여기 한 포인트 이상 있는 걸로 쭉. 이렇게 보면 한 3포인트 정도 됐잖아요, 지금. 그럼 이제 속도를 많이 높여서 회전을 주고 치는 것도 할 줄 알아야 돼요.
회전을 주고.
네, 회전을 주고 속도감을 높이고. 그쵸, 이런 느낌인데 조금 두꺼운 것 뿐이에요. 잘 쳤어요, 지금.
아, 얘가.
네, 조금 두껍잖아요, 지금. 근데 이제 회전을 주고 내리는 느낌이 이런 느낌인 거라고요. 그럼 이 상태에서 얘가 이렇게 있는 게 기준이었고 여기를 잡았어요, 지금. 그럼 이렇게 있는 것도 할 줄 알아야죠, 지금.
음,
이게 훨씬 어렵잖아요, 지금.
그쵸.
안 어려워요. 방수가 워낙 좋잖아요. 좀 더 내려가도 맞고 안 내려가도 맞고.
네네네네네.
근데 얘는 좀 더 내려가는 게 낫잖아요. 그럼 이제 그거보다 조금만 더 느리게 친다 생각하는 거예요. 회전을 주고 뭐 자시고 하는 게 아니라 조금만 부드럽게. 뭐 좀 두꺼웠는데 그래도 뭐 나쁘진 않고 이렇게 내리는 거죠. 그죠? 네. 근데 이 속도는 그래도 조금 불리하니까 조금 더 빠르게 하고 회전을 조금 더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조금 두껍게 맞더라도 좀 안정적으로 갈 수 있게. 그리고 당구를 외워서 치는 것보다는 좀 이해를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딱 서 있을 때는 원래 내가 어디서 어떻게 뺐다가 내가 얼마큼 뺐다가 저기서 어떻게 는다라고 보고 치는 것도 좋아요.
그게 안 보여요.
당연히 안 보이죠. 처음인데 어떻게 <laughs> 보여요? 나라고 처음부터 보였겠어요? <laughs> 안 보이잖아요.
연습을 하다 보면 보이겠죠?
네, 보이겠죠. 그러니까 보는 습관을 들이라는 거예요.
네.
네, 이게 왜냐면은 이렇게 방수가 좋게 서 있는 횡단은 누구나 다 치지만 어렵게 서 있는 횡단은 어렵단 말이에요. 허공에 막 떠 있는 건.
여기 중간에 있는 것도.
그쵸? 근데 그런 걸 보려면 입사반사를 내가 볼 줄 알아야 돼요. 내가 아, 어떻게 들어가서 어떻게 갈 거라는 거를. 일단 이거 해보세요.
빠르게.
네. 회전을 조금 주고 조금만 빠르게 그런 느낌으로 쳤을 때 여기 있는 공 거쳐서 이렇게 가는 거죠, 지금.
음.
그죠? 네. 여기 만약에 이렇게 딱 붙어 있다 치면은 조금 방수가 어렵겠지만 아무래도 좀 더 세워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근데 여기 요 라인 지금 다 거쳤잖아요, 지금.
네. 네. 그럼 더 빠르게 쳐서 여기서 이렇게 또 올라가요.
여기 있는 건 그쵸? 더 빠르게 치면 이제 조금이라도 확률이 좋아지겠죠. 어쨌든 우리의 기준은 여기고, 그럼 여기에 있는 공과 여기에 있는 공과 여기에 있는 공의 차이는 대충 알겠죠.
네. 네.
그러면은 일단은 기준을 잡았어요, 세 칸으로.
네.
보통 보면은 횡단치기 어때요?
어렵진 않아요.
어렵진 않아요?
네.
자, 이거 횡단 쳐보세요. 잘 치네. 자,
왜 되지?
아니요, 잘 치셨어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왜 이렇게 잘했어?
아, 이렇게 되네.
또 해보세요. <laughs> 아니, 나 한 번에 너무 깔끔하게 해갖고 <laughs> 이게 본인 스스로가 이걸 많이 쳐봐야 알아요. 몸으로. 잘 쳤어요, 지금. 아주 잘 쳤는데 보시면 좀 덜 내려가는 게 보여지죠?
네.
예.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 회전을 주고 이거보다 얇게 칠 수 있어요, 자신 있게?
얇게요?
지금 두꺼워서 이렇게 됐잖아요.
네.
그럼 얇게 쳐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보다. 얇게 치면은 이거 직접 맞을 것 같지 않아요? 아까 처음에 딱 쳐냈는데 잘 치신 거고, 이게 지금 속도가 안 나오는 상황에서는 좀 부담스러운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또 얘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제 쉬워 보여요? 할만한 것 같죠?
네.
또 해보세요. 그러니까 편한 상황이 아니라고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 편하다, 네, 이렇게 할 공이 아닌 거예요. 근데 그걸 모르시는 거예요.
그죠? 아예 몰라요.
예, 예. 그래갖고 보통 기준을 잡는 게 세칸 기울기를 많이 기준을 잡는다니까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왜 그걸 기준을 잡냐면 얘가 3분의 1 두께, 4분의 1 두께까지는 그렇게 얇은 두께가 아니에요. 실제로 4분의 1 두께는 얇은데 3분의 1 두께는 얇은 두께가 아니에요.
네. 두껍게 쳐도 아까
그죠? 제가 이렇게 두 칸 기울기에 있잖아요. 이렇게. 얘는 3분의 1 두께를 치면 내 공이 뒤로 빠꾸하는 상황이라고요. 이렇게. 내 공이 뒤로 나오는 상황이라고요. 이렇게 나오는 상황이에요.
더 얇게 쳐야 되는 거.
예, 스타트가 얇아야 되는 거라고요. 에러 폭이 4분의 1 두께 선상에서 잡혀요. 두 번째는 얇은 상황에서도 회전이 너무 많으면 안 되잖아요. 지금 딱 봐도. 내가 지금 얇은 상황에서 회전 많아버리면 얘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갖고 이렇게 맞을 것 같잖아요. 왠지. 그잖아요. 이거는 지금 아까 제가 처음에 공 놓을 때 이렇게 놨잖아요.
네.
이렇게 놨더니 이거 얇게 칠 수 있겠어요? 물어봤던 게 그 의미인 거예요. 그래갖고 얇게 치면서도 속도감을 줘서 회전은 이때 이걸로 빠져야 되는 거예요, 공이. 쳐보세요, 또. 그럼 지금 설명을 다 드렸잖아요, 제가. 얇은 두께 선상으로. 그렇죠. 이런 느낌이면 공이 직접 맞아버리고.
음, 어렵네요.
그죠? 그리고 예, 그 쉬운 상황이 아니에요. 두 칸 기울기 선상에서 일자로 딱 서 있는 상황은. 그리고 일단 그게 어렵다는 거를 일단 먼저 느끼시는 거고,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저 공이 저렇게 있으면 쉬운 상황이 아니래요, 제가.
네. 네.
그럼 얘가 이렇게 내려와 있으면 괜찮아요, 지금 이제. 이렇게 딱 내가 이 라인 자체를 이렇게 잡았을 때 전혀 부담감이 없은 상황. 이 상황이면 괜찮다고요.
음,
이제 쳐보세요. 이제 회전 조금 주시고, 두께 조금 얇은 듯하게 쓰시고, 회전 안 주시면 거의 안 내려가는 거니까 두께 조금 얇은 듯하게 쓰시고, 그렇게 이렇게 내리면 내려가잖아요, 이제.
네.
그죠? 그리고 이렇게까지는 맞출 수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여기서, 그쵸?
아까 그거?
이렇게 해서 내가 두 칸 정도 기울기 선상인데 내가 한 칸 이상을 내려야 돼, 이렇게.
아, 네.
이렇게 내려야 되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나한테. 이 상황은 지금 쉬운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지금.
네.
당연히 내가 회전을 더 주면 더 내려갈 것 같지만 실제로 회전을 더 주잖아요? 제가 얇으면은 얘가 이렇게 직접 맞아버리는 거고, 적당한 두께 선상 맞아버리잖아요?
음,
그럼 또 저기다 리버스 걸려버려요.
음,
횡단을 칠 때 2팁까지 회전을 잘 안 줘요.
네.
보통 많이 줘야 one tip 반이에요. 그래갖고 one tip 반을 주고 치는 상황으로 딱 잡아야 되는 거고, 얇은 상황으로 치면서 얘가 직접 안 맞게끔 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렵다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laughs> 그렇게 소연 씨가 네! 하고 칠 만한 공은 아니라는 거죠. 네.
이렇게 잘 내렸죠 지금.
음,
그리고 자연스럽게 소연 씨가 정말 잘한 거는 속도를 뺐잖아요 지금. 네, 잘 내려가라고.
내려가야 돼.
그리고 두 칸서부터는 원래 상단으로 잘 안 내려요.
아, 하단으로.
네, 중하단 느낌으로 내리는 거고, 그 밑에 내려주는 건 다음 시간에 다다음 시간에 해드릴게요. 그럼 이제 이렇게 됐어요 지금. 그러면 제가 두 칸 기울기도 예민하다라는 걸 아셔야 되는 거고, 내가 편하다고 느끼는 상황은 대충 두 칸 반 정도 기울기서부터, 네, 대충 두 칸 반 정도 기울기서부터 세 칸 정도의 기울기라고요.
네.
근데 저는 세 칸 기울기가 제일 편한 상황인 거고, 소연 씨한테는 두 칸 반 정도가 제일 편한 상황일 수도 있어요.
그냥 일자로 있을 때.
예, 일자로 있을 때. 그래서 소연 씨의 기준을 세 칸에 반 칸 내리는 걸 잡아도 되고, 두 칸 반에 여기 일자로 가는 상황을 잡아도 돼요.
네. 안에 일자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있으면 회전 무조건 주고 쳐요. 쳐보실게요. 잘하셨어요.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죠.
네.
그래갖고 소연 씨한테 일자 선상은 두 칸 반이라고 잡으시면 되잖아요. 여기서 이제 진짜 중요한 거 중에 하나가 오른쪽 좌우 편차가 엄청나게 심하다는 거죠.
네.
이리 와보세요, 이쪽으로. 반칸 내리는 상황 가보자고요. 좌우 편차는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항상, 항상 뭐를 연습하실 때 항상 오른쪽 왼쪽 같이 연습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게 역회전 눈에 보일 만큼 좀 많을걸요? <laughs> 느낌만, 내 눈에는 안 보이게끔, 제 눈에는 안 보이게끔, 요런 느낌이죠. 예, 제 눈에 안 보이게끔 그만큼만 줘야죠. 요건 연습이겠죠.
네.
갖고 연습하실 때 오른쪽 왼쪽 같이 해주시고, 오른쪽 칠 때 왼쪽 칠 때가 당점이 똑같은 위치인 거예요. 왼쪽으로 살짝 치우친 느낌인 거예요, 소연 씨도.
네.
예. 그거를 의식해서 치는 게 자연스러워지시면 된다고요. 공이 이렇게 딱 섰어요, 소연 씨한테.
아, 내가 이쪽에서 치니까 빼고 쳐야겠다.
그쵸? 예. 그렇죠, 그렇죠. 그게 돼야 된다고요. 내가 아, 오른쪽을 치고 있구나, 왼쪽을 치고 있구나, 이거가 일단 내가 인식이 되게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네.
그때 얘기했던 거 기억날런지 모르겠어요. 비껴치기 더블 쿠션 할 때 기준 잡을 때 보통 4칸에서 반칸 정도 내려간댔잖아요.
네.
그죠? 요게 딱 여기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기울기가 잡혔을 때 저 공을 내가 평범한 두께, 3분의 1 두께 그 원저리를 치잖아요.
그럼
너무 얇지 않은 두께. 그죠? 그럼 그렇게 쳤을 때 봐보시면은 한 반칸 정도 내려가요. 이렇게 반칸 정도 살짝 내려간단 말이에요, 공이. 그죠? 그리고 이제 그거를 제가 더 얇은 두께를 쳤어요, 만약에.
네.
그럼 이제 한 칸까지 내려가겠죠. 보통 이 4칸 정도 기울기 선상에서 4분의 1 두께가 맞잖아요. 그럼 입사각이 그 상태에서 이런 느낌으로 잡혀요. 이런 느낌으로 잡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의 한 칸 가까이 내려가는 거고, 3분의 1 두께 맞추면 거의 직선에 가깝게 잡혀요. 예, 그래갖고 직선으로 못 내려가고 이렇게 내려가지는 거예요. 그럼 대충 3칸 반 정도에 있다 치면 뭐 이렇게 요 언저리 내려가겠죠.
네.
한 2.5포인트, 3포인트 이렇게 보면 되겠죠.
네네. 네.
지금처럼 두께를 맞추면은 한 요쯤 내려간다는 거고, 요 언저리쯤.
네, 이렇게 내려가는 거잖아요, 지금. 그죠? 대충 봤을 때 4칸 정도 기울기가 됐더니 내가 평범한 두께를 맞추면 반칸 정도가 내려가고 얇은 두께를 맞추면 한 칸 정도가 내려가는 거를 익숙하게 만들어 놨어요, 지금 이제. 그 상황에서 4칸 정도가 돼 있는데 저희가 3칸 때 이렇게 반칸 내려가는 걸 잡았단 말이에요. 그럼 4칸 되면은 당연히 얘를 이렇게 기준을 잡으면 되겠죠. 근데 이게 기준이, 한번 쳐보세요. 이 공 맞을 거예요. 이 공은 맞을 거고 한번 쳐보세요. 맞죠?
네.
그죠? 이 공은 맞을 거고 다시 한번 또 무회전 줘서 지금 약간 역회전 들어간 것 같은 느낌도 있거든요.
네.
네, 역회전 안 들어가게끔, 오른쪽 회전 안 들어가게끔 왼쪽으로 살짝 치우치게. 제가 원하는 그림대로 안 갔어요. 득점은 됐는데 믿고 그냥 쳐보세요. 어떻게 가는지. 네, 이렇게 가는 게 제가 원하는 그림이에요. 좀 많이 내려가죠.
네.
그죠? 조금 많이 내려가지만 여기 있는 건 충분히 맞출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럼 4칸에서 한 칸 내려가는 걸 소연 씨가 기준을 잡았단 말이에요.
네.
3칸에서 반칸 내려가는 걸 기준을 잡았고, 근데 4칸에서 한 칸 내려가는 건 실제로 따지면 한 칸보다 좀 더 내려가는 거라고요.
네.
얘가 이렇게 있으니까 맞았지만 실제 이렇게 공이 서 있다 치고 얘를 이렇게 허공에 띄워볼게요. 이렇게 살짝 기울기를 절반 정도 이렇게 되겠죠 지금. 이 상태에서 무회전 주고 치면 소연 씨 입장에서, 소연 씨 속도에서는 이거 무조건 오버될 확률이 높아요. 지금 쳐보세요 한번. 너무 얇은 거 봐요. 이게 두께 미스 괜찮아요. 두께 미스 이제 연습하시면 돼요. 끝나고 난 다음에 연습 많이 하시면 금방 또 횡단 두께가 좋아져요. 이렇게 쳤을 때 넘어가죠 이제 조금.
네.
예. 걸렸다 그래도 뒤에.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는 끝선을 바라보면 한 칸 반까지는 안 가는데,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봤을 때 여기쯤 오면 한 칸 반이잖아요.
네.
근데 한 칸 반까지는 안 가는데 한 칸보다 좀 많이 내려간다 생각하시면 되는 게 세 칸 반을 건너뛰었기 때문이라고요.
음.
그럼 세 칸 반 정도가 대충 한 칸 정도 내려가는 거겠죠.
네.
실제로 따져봤을 때. 이렇게 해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또 놓고 이렇게 놓고 세 칸 반 정도를 쫙 잡았단 말이에요. 제가. 소연 씨 기울기 놓으실지 아시겠죠?
네.
네, 보셔보실게요. 이렇게 놓고 치시면 공이 이제 머리로 맞는, 그러니까 정통으로 맞는 그런 느낌으로 갈 거라고요. 아까 네 칸 때보다는. 이게 너무 두껍고요. 예. 에러폭이 있으니까 이제 들어는 가는 거지만 두께를 항상 칠 때 평상시에도 이거보다 조금 예민한 두께로 치세요. 맘 편한 두께로 치는 거는 일단 연습하는 과정에서 좋지 않으니까. 요 정도 나와야 되고 역회전 자꾸 들어가요 지금. 역회전이 안 들어가면 절대 이렇게 빠지지를 못해요. 배팅이 아무리 좋아도요, 두께가 진짜 두껍지 않은 이상 이렇게 못 빼요 절대로. 이 기울기에서는.
회전 때문에.
네, 회전 때문에 빠지는 거니까. 보통 이런 거를 보고 내가 뭐 너무 때려쳤다 이렇게 표현하는 분들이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이 기울기에서 저거 쳐갖고 일로 빼는 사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배팅 진짜 빠르잖아요. 근데 이렇게 못 빼요 절대로. 예. 역회전이 들어가는 거니까 회전을 잘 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예, 역회전 들어가는 거를 잘 자제를 해주세요. 그렇죠. 요렇게 빠지는 것까지는 배팅으로 충분히 보완이 되는 거예요. 지금 요 정도까지는. 이제 그렇게 된다 생각을 하시고, 이게 맞긴 맞는데 하여튼 얘는 앞쪽으로 가죠.
네.
그죠? 아까 4칸짜리 뒤쪽으로 갔고, 예.
네네네.
그 정도 기울기 선상을 기준 잡았잖아요. 지금 그렇게 잡은 상태에서, 자, 그 상태에서 이제 만약에 이렇게 일자로 섰다 쳐볼게요. 이제 이렇게 있는 공은 횡단 진짜 어려운 공인데 저도 어려워요. 3칸 반 정도를 먼저 잡아봤을 때 우리가 원래 3칸 정도 기울기에서 느낌팁 줬잖아요. 그럼 이거는 지금 one tip 정도 줘야겠죠 지금. 예. 근데 오른쪽 회전이란 걸 잊지 말아주세요.
네.
예. 오, 나이스. 오, 기가 막혔다. 제가 원하는 두께는 솔직히 이 정도 두께예요. 요게 이제 4분의 1 정도 두께란 말이에요.
네.
이거를 또 이렇게 있는 공은 그 두께를 치는 거는 바보 같은 짓이에요. 이렇게 있는 공은 그냥 편한 두께 치시는 게 좋아요.
네네네네네네.
굳이 얇은 두께를 쪼갤 이유가 없으니까. 이렇게 허공에 떠 있을 때, 일자로가 아니라 이 허공에 떠 있어 방수가 없을 때, 쪼갤 때, 예, 쪼갤 때 이제 얇은 두께를 치는 거지, 이렇게 확률 좋을 때는 내가 편한 두께 치는 게 훨씬 낫잖아요.
일자로 있어요. 쪼개.
예. 그리고 3칸 반 정도에서 one tip 주면 되겠죠.
네.
그죠? 4칸에서 one tip 반을 줘도 괜찮아요. 괜찮은데 4칸에서 one tip 반을 주면 어떤 식으로 가게 되냐면,
뒤로 왔다가.
그쵸? 뒤로 빠지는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지금 4칸에서 one tip 반을 준다는 거는.
네.
네. 이렇게 있는 선상에서 지금 소연씨 속도로 제가 한번 쳐볼게요. 지금 원래 소연씨 속도에서는 횡단을 안 치는 게 나은 건데 딴 게 칠 게 없잖아요.
아, 이거는, 네.
예, 딴 걸 칠 게 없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one tip 반 정도로 이렇게 줘놓고 공을 치잖아요. 뭐 나 one tip 반을 주고 친 적이 별로 없어서 one tip 반을 주고 치면 이게 소연씨 느낌 정도잖아요. 지금.
네.
그죠? 보시면은 그죠?
뒤로 나왔다가.
뒤로 나오죠 지금.
네.
예. 이제 그거를 이제 해보시는 거예요. 예, 이거 저는 이렇게 안 쳐요 원래. 저는 이제 속도를 더 많이 주고 one tip 이상을 잘 안 써요 원래. One tip 이상을 잘 안 쓰는데 소연 씨의 할 수 있는 배팅 선상에 잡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요 정도 두께감을 갖고 간다 생각하시고, 속도가 좀 느리긴 하네요 근데. 그럼 지금 여기까지 해결했죠? 이제 보통 이제 이렇게만 서 있어도 더블 쿠션이 훨씬 쉽죠?
네.
훨씬 쉬운데 얘가 이렇게 딱 붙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딱. 그럼 더블 쿠션 너무 어렵잖아요.
네.
그렇다고 솔직히 여기를 넣는 것도 어려운 거예요. 어려운 건데 아까보다 훨씬 쉬운 거예요. 그죠? 그럼 이제 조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이너스 one tip 주고 살살. 오케이. 잘하시네.
<laughs>
오케이, 잘하시네요. 자, 그리고 이거 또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게, 얘를 이렇게 공과 공의 기울기를 잡잖아요.
네.
지금 우리가 공과 공의 기울기를 잡았잖아요.
네.
여기 요 한 포인트 반 정도 느낌에서 공을 뒤로 빼나 공을 앞으로 가나 기울기가 큰 차이가 나지가 않아요. 원래 기울기가 바뀌어요. 이 상태로 일자로 간다 치면 공을 이렇게 쭉 뺐어요.
네네네네.
지금 네 칸 기울기를. 그랬을 때 큐선을 한번 잡아보세요. 자, 자세를 잡았을 때 요 지점쯤에 있죠, 큐선이.
네.
그죠? 요만큼쯤에서. 자, 이렇게 있어요. 이제 네 칸 기울기 다 잘 잡고 자세를 한번 잡아보세요. 잡았더니 조금 앞쪽으로 오죠. 아까 여기 지점쯤에서.
네네.
근데 얼마 차이 안 나죠, 지금 별로.
네.
그죠? 여기까지는 괜찮다고요. 한 칸 반 정도까지는, 요만큼까지는.
일로 가면 더 이제 문제가 되는.
네, 이렇게 가면 이 상태에서 자세 한번 잡아보세요. 잡아보시면 기울기가 큐선 봐보세요. 이제 많이 달라지죠.
음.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기울기를 잡을 때 원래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거예요. 기울기를 잡을 때 이렇게 잡아놓으면 이 라인 어디에 있든 간에 큐선이 안 바뀐단 말이에요, 두께가.
네. 네네네.
근데 지금 이렇게 잡으라고 하면은 두께에 따라서 또 기울기가 또 달리 잡아야 되는 거예요, 원래는.
네.
그래갖고 저기 있을 때와 여기 있을 때를 구분 짓는 게 훨씬 더 편해요.
네.
그 좀 안쪽에 있을 때, 예, 그 안쪽에, 그쵸.
그 안쪽에 있을 때랑 이쪽에 있을 때랑.
그걸 이렇게 구분을 지으면 돼요. 자, 공이 이렇게 있어서 미묘하게 살짝 빼야 돼요, 내가. 이렇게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세 칸 정도를 놓고.
네.
세 칸 상황에서 조금 두께를 써야 돼요. 그럼 역회전 줘버리면 옆으로 진행을 해버리겠네요. 그래갖고 이건 무회전 선상에서 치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은.
좀 두껍게.
예, 두껍게 치는데 이건 이제부터는 속도가 좀 있는 게 좋아요. 불안하면 역회전 느낌만 준다 생각하시고 치시고 속도가 좀 높아져야 돼요. 어쩔 수 없이. 그쵸. 이렇게 빠졌다가 들어갈 수 있게. 오, 나이스. 이때는 엄청 시원하게 잘 가네. 자세를 좀 덜 낮춰봐요. 지금 자세가 좀 높았던 것 같거든요. 오, 잘하신다. 봐봐, 이거. 지금 이 정도 속도면 얼마나 빨라요, 지금. 이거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그 속도가 이렇게 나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네. 갖고 연습을 딱 해서 공의 그림만 보고 여기 포인트를 재는 게 아니라, 예, 대충 보고, 아, 이거는 지금 무회전에 그냥 치면 되겠구나.
그냥 이렇게 딱 기울기대.
아, 이거 역회전 one tip 주면 되겠구나. 아니, 반팁 주면 되겠구나. 아, 이건 역회전 one tip 정도 줘야겠구나.
네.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 이걸 굳이 안 재더라도 분명히 재실 수 있게 될 거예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잘하신다, 근데. 진짜 잘하신다.